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연희 프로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좋은 테이크백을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어, 가장 효과적인 두 가지 방법을 제가 가져와 봤어요. 네, 골프 스윙은 피니시처럼 마무리도 중요하지만 시작도 중요하거든요. 보통 이제 필드 나가면 긴장하고 이제 불안하다 보니까 시작조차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 예를 들면 테이크백을 올렸을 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뒤로 이렇게 쳐져서 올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게 항상 일관성 있게 계속 이렇게 가주면 상관이 없는데 어떤 홀은 이렇게 치시고 또 다음 샷은 또 이렇게 치시면서 일관성 없는 테이크백을 많이 하시거든요. 어, 그럴 때 보면 대체적으로 구질이 일관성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스윙 동작은 다 중요하지만 시작만 제대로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좋은 플레인을 유지해서 백스윙을 올리고 또 그 백스윙을 유지해서 피니시 동작까지 연결을 해줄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정확한 테이크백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이크백 연습할 때 그냥 이렇게 공 두고 바로 빼지 마시고요. 공 치기 전에 두 번 정도 연습을 하고 들어갈 거예요. 첫 번째로는 우선 이제 그립 끝을 배꼽에다 껴주시고요. 그립은 샤프트 쪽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 상태로 똑같이 공을 치는 것처럼 어드레스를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올려주시면 되는데 손이 오른쪽 허벅지까지만 와주게 해주시면 돼요. 올라갈 때 여기까지 손이 오른쪽 허벅지까지 이렇게 와준 상태로 유지를 해주시면 이렇게 Y자가 같이 일체감 있게 테이크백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바로 그립을 잡고 똑같이 쭉 뻗어주시면은 이렇게 뒤로 처지거나 또는 이런 식으로 업라이트하게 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같이 어깨랑 함께 이동을 했을 때 헤드가 손보다 조금 앞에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이거를 이제 보통 뭐 여덟 시 방향으로 빼라고 많이 하잖아요. 음, 이렇게 테이크백을 해주시고 자연스럽게 어깨 회전을 이용하여 백스윙을 올려주시면 돼요. 음, 이게 테이크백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왜 중요하냐면 시작할 때 어, 손목을 그대로 손목을 사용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빼줘야지 헤드가 스퀘어로 유지를 되면서 백스윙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보면 옆쪽에서 보면 굉장히 닫혀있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헤드를 이렇게 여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게 스퀘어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손목을 사용해서 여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이제 엄청난 슬라이스를 유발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미리 헤드가 열렸기 때문에 백스윙에서도 열린 상태로 유지가 될 수가 있어서 공이 거의 푸시성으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작부터 페이스가 열리지 않게 그대로 스퀘어로 유지해서 이렇게 빼줄 수 있는 연습을 하도록 해야 돼요.
두 번째 방법은요, 테이크백을 좋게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연습 방법인데요. 어, 공 뒤에 공을 두고 연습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실제로 스윙을 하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한데, 일단은 앞에 있는 공에다가 셋업을 해주시고요. 백스윙 올라갈 때 헤드로 이 공을 자연스럽게 밀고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일단은 공을 이렇게 뒤에다가 두는 이유가, 시작을 할 때 대부분 어떤 분들은 어드레스를 하시고 헤드를 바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는 헤드를 두시고 백스윙 올라갈 때 헤드를 뒤로 많이 제껴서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공 바로 뒤에다가 공을 두고 연습을 하시면 헤드가 뒤에 있는 공을 밀면서 이렇게 백스윙을 시작하게 되거든요. 어, 이러면 조금 더 집중적으로 테이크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이걸 하셨을 때 헤드가 뒤에 있는 공을 맞지도 않고 바로 이렇게 번쩍 올리시면은 굉장히 업라이트한 백스윙이 만들어지면서 찍어칠 수가 있어요. 어, 그나마 아이언이면 상관이 없는데 드라이버나 우드같이 긴 클럽을 하셨을 때는 티부터 맞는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항상 뒤에 있는 공을 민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겠고, 또 두 번째로는 헤드가 너무 뒤로 이렇게 빠지면서 공이 앞쪽으로 이렇게 많이 튈 때가 있어요. 그것 또한 바로 뺀 게 아니라 헤드가 뒤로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공이 이제 앞쪽으로 가는 상황이 있는데, 최대한 뒤에 있는 공이 똑바로 이렇게 쭉 빼서 이 상태로 백스윙 올리고 바로 공을 가격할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셔서 테이크백을 완벽하게 만드시면 훨씬 더 깔끔한 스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골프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게 테이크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시작이 중요해야지 다음 스윙이 연결이 잘 되니까요. 어, 많은 분들께서 이 연습 방법을 꾸준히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